우리들이 바로 기회를 포함한 정치개혁을 성공적으로 그렇게
광화문에 나왔습니다. 탄핵 각하. 여기 보니까 이재명 즉시 구속도 있군요. 이거 제가 이거 설정을 해서 뒤집어야 되는데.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마음을 함께 나갔으면
지금 내려놨습니다. 최진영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여기 같이 한번 보시죠. 네, 고맙습니다.
당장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네.
이제 당신과 선거에 우리가
<laughs> 네, 지금 보니까 우리 석동현 변호사님이 나오셔가지고 지금 바로 사기 탄핵, 예, 불법 탄핵 기각 각하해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네, 고맙습니다.
사기 탄핵, 공짜 탄핵, 불법 탄핵이 각하가 되어서
많이 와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그날이 오기를 여러분 기원하면서 끝까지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현장에 나와가지고 분위기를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셨네요. 광화문이 디비졌다. 지금 뒤에도 해군사관학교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또 나와 계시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 네. 불법 탄핵 각하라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직무복귀, 대통령 직무복귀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나왔습니다. 3월 1일에 필적할 만큼 많이 나왔는데,
기분 좋아 좋아.
저도 오늘, 네, 여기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때는 노래하고
네.
한번 불러볼래?
네, 선량한 국민을 유혈혁명으로 내몰지 마라. 인민재판 끝에 헌재는 가로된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기록이야 기록.
네, 이재명 즉시 체포.
동의하십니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대통령께서 아마 이 영상 보고 계실 거야.
<laughs> 대통령께서 이 동영상 보고 계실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또 여기 나와가지고 지금 용산 언론 비서관 하시는 분도 제가 뵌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만나고 해서 참 반가운 얼굴들이 많았었는데요. 오늘 또 여전히 나와서 또 언론 여론전을 정말 힘을 쓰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정말 기분 좋고 또 좋은 결과를 예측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녁 8시에 저희 본방송이 있습니다만, <laughs> 아, 의원님, 박대출 의원님 오셨습니다. 최진녕TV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예, 최진녕 변호사님, 최진녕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다음 주에는 한덕수 총리의 기각 그리고 우리 대통령에 대한 반가운 각하 기각 소식이 전해지리라 믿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우리 한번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laughs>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네네. 박대출 의원님이 지나가시다가 딱 보고 우리 최진녕TV의 개국을 축하해 주시고, 또 월요일 날 우리 한덕수 국무총리 직무에 복귀하시고 또 다음 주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까지 바래주셨습니다. 야, 여기 나오니까 좋은 분들 너무너무 많이 만나셨네요. <laughs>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현장 분위기 좀 전해드리고 그러려고 아까 제가 따로 동영상도 좀 촬영을 해놨습니다. 아마 저희가 편집해서 올릴까 하는데요. 오, 그래요. 박대출 의원님 화이팅! <laughs> 아, 정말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셔가지고 봄놀이도 하시고 좋은 노래도 부르시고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도 뒤에 뭐 뽕짝 부르시는데 너무 즐겁고요. 아까는 손에 손잡고 hand in hand, beyond the barrier, 벽을 넘어서 가슴 뭉클한 노래들도 많이 부르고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젊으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가족들끼리 나들이 나오신 분들도 많은데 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좋은 그 자료들도 만들고 이런 걸 보면은 이렇게 좌파들만 어떤 조직화되는 것이 아니고 윤 대통령을 계기로 이른바 계엄령을 계기로 해가지고 자유파 진영이 조직화되고 그 나름대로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길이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진짜 화이팅 해주시는데요. 저희가 5만 기념으로 저희가 나왔습니다. 한 달 만에 저희가 5만 회원을 찍었는데 다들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사랑해 주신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 성원에 보답하고자 오늘 저도
이제 윤상현 의원님이 오셨습니다. 모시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 나왔습니다. 이순신 장군 앞에 가지고 제가 기도받고 또 요즘 제가 TV 하는 것뿐만 아니고 최진녕 TV를 하니까 그 과정 속에서 많은 분들이 또 알아보시고 반갑게 인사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생각을 드리고요.
제일 가깝더래.
지금 아마 현장에 나와 계신 분들도 많으시겠습니다만 아직까지 현장에 나오지 못하신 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상황을 한번 어떤지 한번 조금 더 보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네. 아, 네, 아유.
존경하는 목사님, 그리고 애국시민 여러분, 윤상현입니다.
우리 또 윤상현 의원님 또 올라오셔가지고 입고 있네요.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 아유. <laughs> 네네, 좋습니다.
이 광화문 광장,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네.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켜주셔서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네, 화이팅입니다. 네, 지금 또 윤상현 의원님이 또 나오셔가지고 또 많은 걸 하시는데, 네, 반갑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탄핵 기각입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광장에 나온 지 벌써 100일 가까이 됐습니다.
네. 네, 정말 광장에서의 목소리가 지금 들리는 것 같습니다.
대통령 탄핵을 막지 못한 저를 용서해 주시고 따뜻하게 맞아주시고, 그로부터 지난 100일 동안 이 광장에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측에서 투쟁을 벌여왔습니다.
네, 우리 윤상현 의원님이 또 겸손한 마음으로 또 이렇게 하시는데, 또 조만간 우리 윤상현 의원님도 저희 스튜디오에 모셔가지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로켓 배송 당연히 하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지난 12월
유튜브에서 많이 뵀어요.
네네, 많이 와주십시오.
공격을 기쁜 소식이 온다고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너무 너무 잘하셔요.
말씀드렸습니다.
네, 파이팅! <laughs> 네, 반갑습니다.
기억하시죠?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지난 100일에
아유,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쨌든 밖에 나오니까 너무 날씨도 좋고 또 윤 대통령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 또 한덕수 국무총리가 돌아와서 대한민국 정부가 안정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
탄핵 각하 기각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 탄핵 기각은 이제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탄핵 기각은 이제 현실이고 사실.
그 열기를 담아가지고 이따가 저녁 8시에 또 마드리드 통신 또 신기준 우리 교수님의 또 판읽기 하니까요.
믿습니까, 여러분? 누가 대통령 탄핵 기각의 역사를 이끌어왔을까요?
이따 8시에 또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어떤 식으로 흘러왔고 앞으로 어떻게 들어갈지 인사이트를 충전하는 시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아니십니까? 대통령 탄핵 무효의 역사, 또 기각의 역사, 각하의 역사, 바로 여러분들이 싸우신 거 아닙니까, 여러분?
<laughs> 아, 그래, 뭐, 밑에 뭐 별로 마음에 안 드는 글도 있습니다만, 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야말로 시대의 역사의 주역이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갈 길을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대통령 지지율 7%, 50%를 넘나들게 만든 시대의 양심이자 이 역사의 주역이십니다, 여러분.
닭목을 비틀어도 새벽을 오듯, 개가 짖어도 우리 기차는 갑니다. 윤 대통령 조만간 관저에서 용산 대통령실로 갈 날이 얼마 남지가 않았습니다. 마지막 힘을 이렇게 모아주시는 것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모두는 대통령 탄핵 기각을 믿습니다.
오늘 지금 광화문, 아저 광화문 아마 오늘 재명이는 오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재명이가 무서워서 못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내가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렇게들 보고 빨리 우리 천막당사, 민주당 천막당사 시대를 열도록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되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국정원의 매복 상당히 맞습니까, 여러분?
이재명이 다음 주 수요일 날 깜빵 보내고 또 윤 대통령은
박정근 증인의 진술 또 오염됐습니다.
관저에서 또 대통령실로 복귀하시는 그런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증언과 증거물이 신빙성을 갖출 때는 피고인의 의무로 한다라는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이 있습니다.
여기 오늘 오다 보니까 아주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우리 바닥에다가 아주 재밌는 일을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 한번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증거 능력을 상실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아마 오늘 여기에 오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 안 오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아주 재밌는 퍼포먼스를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파견에 이를 정도로 농민과 분들을 중대하게 위반하지 않았다.
아마 뭐 밟아 밟아 뭐 그런 노래를 많이 부르시는 것 같은데,
맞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탄핵안은 기각되어야 한다.
자,
믿습니까, 여러분?
여기 너무 재밌지 않습니까?
탄핵하면 기각으로 외쳐주십시오.
네, 여기 보면은 <laughs>
탄핵 기각! 탄핵 기각! 탄핵 기각!
<laughs> 아, 이거 뭐
우리는 또 탄핵은 각하되어야 한다고
<laughs> 밟아야 제맛이라는 <laughs> 아, 이거 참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심사 과정에서 헌재법 24조, 32조, 40조, 51조
이게 참 너무 <laughs> 아, 저기 도련님도 있습니다. 도련님 거기는 찢지 말아주세요도 있고요.
그래서 대한민국 최초 법학의 태극기에
아이고야, 이거 뭐, 네, 이재명 구속도 있고요. 네, 뭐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정치인이다라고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이재명 존이 여기 있는 것 같습니다.
명예교수께서 무려 10차례 정도 위로를 이런 식으로 국민의 신뢰를
이재명 존이 아니고 알고 봤더니만 찌재명 존이 돼 있는 것 같네요.
자유와 명예시가 여러분 알고 계시죠?
<laughs> 아, 아무튼
바로 원칙
재밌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산이
<laughs> 보셨죠? 예. 아유, 야, 참.
그래서
점점 이렇게 유쾌하게 또 재미있는 퍼포먼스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박근혜 전 대통령 때는 이 인간들이 무도하게 박 대통령을 단두대 이런 걸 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또 이렇게 퍼포먼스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탄핵 각하의 목소리가 함성이 굉장히 계속 터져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로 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저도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아, 네. 아, 이거 태극기 두른 젊은 친구도 있습니다. 아, 참 젊은 친구를 비롯해서 참 많은 애국 시민들이 많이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존경하고 애국시민 여러분, 이제 우리의 무거운 투쟁의
저도 태극기하고 성조기 또 한 세트 구입했습니다. 오늘 저녁 최진영의 실업에 실사 로켓 배송할 때 우리 소품으로 우리 태극기와 성조기 한번 깔아놓고 한번 방송을 할까 합니다.
우리가
네, 그래도 이쪽에 있는 열기가 느껴지시죠?
수와 무효 투쟁을 준비할 수 있었던 배경, 우리 모두 목사님을 비롯해서 자유와 법치 수호를 위한 우리와 책임의식이 있었던 거 아닙니까?
아, 네. 어쨌든 <laughs> 대통령 각하. <laughs> 아이고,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좋습니다. 네, 청년 히어로 좋습니다.
저에게 차단하고 자유와 법치는 그것을 지키는 우리와 친실세 그것을
네, 아무튼 많은 댓글들 올라오고 있고요. 지금
공산정치가 그 자리를 치고 들어갈 것입니다.
여기가 동아일보 앞 청계천 광장 앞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와 법치를 믿어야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나와주셨습니다. 윤 대통령 복귀를 위해서 목소리를 터져라 외치고 계시는데 이 목소리가 아마 윤 대통령도 직접 듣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탄핵 각하 <laughs> 멸콩도 계속 올라오네요.
여기서
<laughs> 네, 오늘 맛보기로 했고요. 우리가 밖에서 이렇게 싸우는 투쟁, 또 이론적 근거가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탄핵을 각하하고 향후에 이루어질 향후에 이루어질 전국에 대한 방향, 우리가 신기진 교수님의 판읽기로 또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화문에서 최진녕 특파원이었습니다. 이따 저녁 8시에 뵙겠습니다. 탄핵각하 이재명 구속. 네, 지금까지 최진영의 시사 로켓 현지판이었습니다. 화이팅! 저녁에 뵙겠습니다.
그리고 이후의 역사는 반드시 여러분들 이 시대의 양심과